들어가. 이쁜인데. 이쁜이도 원래 여기 살았는데 너희들 때문에 잘 못 오는 거야. 이쁜이 건들지 마. 어, 이쁜아. 우리 이쁜이. 이쁜이 왔어. 이쁜아. 그랬어. 응, 이쁜아. 응, 우리 이쁜이 아야 있어. 야, 먼지. 이쁜이 건들지 마. 먼지 일로. 먼지 너 이렇게 대가리 이렇게 잡고서 너 들어가면은 너 꼼짝 못하지. 우리 먼지. 나 이쁜이 괴롭히려고 그러지. 나 문 닫아본다 이제. 자, 들어가자. 그래서 여보, 이쁜이 왔는데 얘네들이 또 건드리려고 그래. 가다 버려야 돼. 들어가요. 들어. 물 먹을 일이 아니야. 너도 들어가. 이렇게 잡고서. 아이, 너 이쁜이 네가 이쁜이 건드니까 그러지. 조금만 이쁜이 약 줘야 되니까 구내염 걸려가지고 나오지 마. 이쁜이 구내염 약 먹는 동안만 너네 여기 있어. 니들이 괴롭히려고 그러지. 약 먹어야 돼, 걔. 알았지? 이쁜아, 이거 추리에다 약 탔다. 구내염 약 먹어. <gasps> 빼짝 말랐어. 어, 이쁜아, 자, 너 먹어. 이쁜아. 어, 그랬어. 이거 먹어. 이쁜아. 응, 저거 먹어. 먹어야 돼. 안 돼. 약 있어. 안 돼, 먹어야 돼, 새끼야. 먹어야 돼. 아니, 추리에다 약 탔어. 이 개코야. 빨리 약 먹어. 네. 얘네 이쁜이 약 먹는 동안만, 이쁜이 밥 먹는 동안만 있어. 알았지? 여기 갇혀 있어. 오지 말아도 참어. 저거 약 먹어야지. 응? 이쁜아. 응. 그랬어. 약 먹어야지 구내염 낫지. 빼짝 말라가지고. 까미는 잘 있니? 그랬어? 빼짝 말랐어요. 음.
이쁜아, 약 먹어야지. 괴롭히지 말라고, 니네 둘이. 쌍으로다가 이쁜이 괴롭히지 마. 어? 먹어. 먹어. 제발 먹어. 먹어. 약 섞여서 얘네들 못 먹어. 야, 넌 뭐 건들지 마. 이게 약이야. 먹어, 이쁜아. 이쁜아, 먹어야 돼. 아이, 응. 예, 먼지인데 깡패야. 조심해. 응, 응. 네 거야. 먹어야 돼. 먹어, 제발. 응, 응, 먹어. 구내염 약 섞었다고 그러는 거야? 응? 응. 뭔 일이야? 응, 응, 응. 얘 먼지야. 먼지야, 괴롭히지 마. 먼지야. 너보다 더 토백이야, 여기. 원래 토백이야. 원래 주인이야, 쟤가. 음.